안녕하세요 여러분, 티준신입니다. 지금 여기 더베이스 옆에 있는 엣지 보여주려고 해요. 근데 밤이어서 잘 안 나오니까 오늘은 간단히만 보여주고 내일 다시 보여줄게요. 여기 봐, 폭포수도 흐르고. 와, 아, 이거 주차장이구나. 이 아래가 좀 어두워서 간단히 보여주고 내일 제대로 한번 밝을 때 보여줄게요. 야, 방에 이렇게 백조까지, 백조로 이렇게 수건이 몇 개를 한 거야 이거? 백조 두 개, 네 개지? 작은 거 두 개, 큰 거 두 개.
또 가방 어디다 놓을 거야?
한 이 정도예요. 이 정도 크기입니다.
아, 내 걸 이렇게
밖에는 view가 뭐야, 여기 더베이스 가는 길 아니야? 아니구나. 아, 이쪽 골목길. 아무튼 여기는 제가 내일 제대로 한번 보여줄게요. 내일. 화장실 왜? 화장실 깔끔해?
화장실도 깔끔하네. 응.
넓네. 있을 거 다 있고. 네, 내일 낮에 한번 보여줘야겠다. 아, 그래? 오, 여기 꼭대기층 수영장이네. 수영장 맞네.
오, 대박.
좋네. 이쪽으로 해서 수영장이 있는 것 같은데 저 어두워서 보이진 않는다. 오, 여긴 뭐야? 아무튼 수영장 이렇게 크게 있네요. 두 개 있네. 여기 작은 풀 있고 저쪽에 큰 풀. 아예 안 보이지? 여기 낮에 와서 보여줄게요. 낮에. 여기 큰 풀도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되게 운치 있어. 지금 이렇게 봐도 되게 운치 있는데, 여긴 뭐야? 내려가는데도 뭔가 있고. 지금 여기가 엄청 어두워요. 그래서 일단 이 정도 보여주고 내일 마무리로 보여주는 걸로 할게요. 근데 이 옥상에서 야, 여기서 다 보이네. 저기는 뭐야? 센트럴이 아닌데?
어디?
저거. 저기 막 뭐 몰 같은 거 뭐 하나 있잖아. 그건 뭔지 모르겠네. 여기 좀 밝으니까 잘 나오네. 탁구장도 있고. 음식 먹으면 안 된다고 써져 있네. 대박. 탁구채는? 채도 빌릴 수 있나? 이렇게 탁구장도 있고, 여기 생각보다 좋네요. 스카이 라운지. 키가 있어야 갈 수 있어. 야, 여기 진짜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니만 진짜 좋긴 좋다. 탁구채 고?
혼자?
공 괜찮아? 가야지 그럼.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 알죠 이거? 고수들.
그래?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?
그거는
오.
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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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잡는 것 때문에 그래. 원래대로 잡을게.
뭐해? 그런 탁구대가 아니네. 막 밑에가 딱딱하게 되어 있네. 여기 넘어왔어. 아니 사람이 있어. 조용히 와야 돼. 대박. 확실히 더베이스보다 신설이어서 좀 더 좋긴 좋다. 아, 여기 작업하시는 분들 있네. 작업하시는 분들 있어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.
사람도 근데 공이 없어.
아 그래? 이거만 있고?
아, 공이 여기 다 들어가.
어디? 뺄 수 있어?
아, 하는 게 하는 게. 아, 그냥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네, 이렇게. 야, 여기 되게 멋있죠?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깔끔하게 있고, 탁구나 조금 더 칠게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피트니스예요. 오, 대박. 오. 오. 아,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그런 것도 있나 봐. 야, 여기 헬스장도 진짜 좋네. 야, 여긴 진짜 좋네. Rack 빼고 다 있네요. Rack 빼고. 무게 쓸 수 있게끔. 부위별로. 엣지 여기 확실히 좋다. 그죠? 엣지 좋아. 오, 이건 뭐야? 뭐야? 그러니까 무슨 운동하는 것 같은데? 별게 다 있어. 아무튼 이렇게 여기도 보여줬고 나갈게요. 아, 여기 빨래방. 끝난 게 아니야. 여기 더 있어. 빨래방 있고, 빨래 한 번에 뭐 코인 빨래 한 번에 40밧. 빨래방도 있고 이것도 있어. 왜 다 이거?
화장실 하나 있어?
아니, 모르겠어. 그 반대쪽에 있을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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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힘들어. 이게 뭐야?
엘리베이터 우리 올라온다.
아, 그래?
아, 빨래도 있어?
응.
40밧, 40밧. 근데 40밧 주고 돌리니 맡기면 되지. 건조기는 하고 있네 지금. 네, 그럼 낮이고요. 여기는 엣지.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엣지예요, 엣지. 오, 엄청 멋있죠? 바로 옆에가 더베이스예요. 더베이스인데 제가 3년 전에 왔을 때 이 엣지 짓고 있었어. 근데 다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 게 제가 어제 둘러봤거든요. 근데 다 새 거야. 진짜 다 새 거고 엄청 좋아. 엄청 좋아가지고 제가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안에 들어가면서 밝을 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수영장이랑 해서 다 보여드릴 테니까. 더베이스도 좋지만 더베이스 충분히 좋아. 근데 여기 어떤지, 엣지 잡을 분들은 엣지 잡는 것도 괜찮다. 낮에 또 이렇게 보여주는 거지. 일로. 수영장 좋아?
아니요, 일단 짐을 그분 방에 잠깐 놓고 카드 줄 테니까 여기 찍으라고 우리가.
수영장만, 아니, 주차장도 너무 좋아.
1층이 주차장인가 봐?
3층도 주차장이야. 보니까 3층도 주차장이야. 다 새 거야, 다 새 거. 그리고 여기도 결국엔 에어비앤비로 오는 거기 때문에 옆에 제 우편물 보관함이 있어요, 저 뒤쪽에. 그래서 거기다가 키 맡겨놓으면은 올라가면 돼요. 여러분, 여기가 복도인데요. 여기가 진짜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는 게 이게 보여? wrapping 되어 있어. 이렇게 아예 오픈한 한 방이 되게 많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랩으로 싸져 있어. 보이나? 이렇게? 이런 식으로 저런 방이 되게 많아요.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. 그러면 방보다 지금 수영장 먼저 빨리 보여주고 올게요. 지금 수영장 가려는데 엣지는 신기한 게 카드 안 해도 이제 다른 호텔이나 다른 레지던스는 1층, 2층 이런 데 갈 수 있잖아요. 못 가. 못 가. 그냥 이게 꺼져. 무조건 카드를 찍어야지 나가는 것도 카드 찍어야 나갈 수 있어요. 카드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. 이것도 말씀드릴게요. 아니, 다른 호텔은 자기 층은 카드 찍어야 갈 수 있는데 1, 2층, 뭐 1층, 로비 뭐 이런 데는 그냥 갈 수 있잖아. 근데 여기는 안 돼요. 무조건 찍어야 돼. 엣지의 수영장은 어떨까? 야, 일단 여기 이렇게 쭉 이런 공간 있고요. 야, 어제 어두워서 제대로 못 보여줬잖아. 일단 여기가 수영장이에요. 첫 번째 수영장 이렇게 넓게 있어요. 지금 내가 들어가질 못하는데 이렇게 넓게.
이렇게 넓게 수영장 있고 뒤에 파타야 바닷가 보이죠? 저기 파타야 써져 있는 이쪽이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. 어제 내려갔었죠? 여기 내려가는 거. 여기도 쉴 수 있는 공간 있고, 뭔가 최신으로 진짜로 뭔가 고급지게 많이 만들었어. 근데 복도가 조금 답답한 느낌은 드는데 그거 빼고는 다 새 거예요. 다 새 거고 좋아. 야, 이렇게. 야, 멋있죠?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 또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왼쪽 거는 온수고 오른쪽 거는 냉수야. 그래서 여기 스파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영장이 위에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더 있는 거죠. 얘가 온수야. 온수여서 어제 놀랐어. 따뜻해, 따뜻해. 근데 지금 좀 덜 따뜻하네. 밤 되면은 스파 다시 올라오나 봐요. 얘는 확실히 차갑다. 얘는 확실히 차갑고 얘는 조금 미지근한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진짜 힐튼 바로 앞이잖아. 더베이스보다 힐튼이 좀 더 가까워요. 오, 더베이스가 저기거든. 이렇게 보이지? 이게 제가 묵었던 더베이스고 저쪽에 수영장 있고 저기 사람 많네. 여긴 오히려 사람도 되게 적어요. 그게 더 신기해. 난 저게 궁금해. 저긴 도대체 뭐길래 저렇게. 저기도 콘도인가? 개인 공간 같잖아, 앞만 봐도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파타야 바닷가 바로 앞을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. 야, 여기 되게 좋죠. 그리고 위에가 31층인데 30층에 또 뭐가 있어요. 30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제 봤던 공간 낮에 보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탁구장, 어제 탁구 했었죠? 이렇게 공간, 여기 쾌적하게 활동할 수 있는. 와, 왜 낮에 보니까 또 다르다. 밤에 볼 때도 예뻤는데. 근데 이 옆에도 몰이 있었나 봐요. 나 이거 몰랐어. 왁스클럽이라고 뭐가 있네. 이런 식으로. 당구대도 있어요. 당구대, 포켓볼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확실히 낮에 보니까 또 다르죠? 느낌이. 다 보여줄게요. 여기 옆에 또 피트니스 헬스장, 이렇게 헬스장도 있어요. 헬스 하시는 분들도 많고 다양하게 헬스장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바다 보면서 러닝머신 탈 수도 있어. 바다 보면서. 엣지가 확실히 신설 건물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글러브도 있나 보네.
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꼭대기층 방이고, 여기 어제 런저리 보여줬죠? 여기 세탁기 2개, 탈수기 하나, 그리고 이것까지. 되게 깨끗하죠? 되게 깨끗하고 좋아. 아, 좋은 건 확실해. 야, 여기서 보니까 더베이스가 바로 가까이서 보이네. 야, 저기 더베이스 보이죠? 저 위에 저기서 또 수영하시는 분들 보이네. 우리 더베이스 수영장이 가장 유명하죠. 이제 방 간단히 보여드리고 엣지도 마무리할게요. 방 어떤지도 여러분 궁금할 테니까 방 보여주러 갈게요. 아니, 왠지 모르겠는데 이 엣지는 뭔가 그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. 이 복도 갈 때 뭔가 되게 답답해. 뭔가 여러분도 오시면 좀 공감할 거야. 되게 답답한 기분이거든요. 왠지 모르겠어. 더베이스보다 좀 더 이 폭이 좁아서 그런가? 뭔가 막 되게 답답해. 답답한 느낌이에요. 네, 그럼 여기는 방이에요. 방은 한 이 정도로 생겼습니다. 침대도 크고 지금 수건이랑 드라이기랑 다 있어요. 어제 뭐 먹어서 조금 지저분한데 여기 옷걸이도 있고, 이쪽이 어제 봤을 땐 몰랐는데 골목인가 했는데 그 더베이스 가는 길이더라고. 이 옆에 바로 더베이스고 맨날 걸어오던 길 있죠? 거기에요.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화장실 있고 옆에 샤워하는 데도 있어요. 이 정도 보여드렸습니다. 방 뭐 이렇다. 아무튼 새 거라 다 깨끗하다. 이거 알려드릴게요. 이제 로비 갈게요. 키는 이쪽에 메일 우편함 있어요. 그러면 어디에다가 맡겨놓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거기에다가 이제 체크아웃 할 때도 넣으면 되고, 그리고 체크인 할 때도 여기서 가져가면 돼. 더베이스는 이게 잠금 장치가 비밀번호가 있었는데 여기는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워낙 들어오는 게 보안이 철저해서 아무튼 저기서 이제 키 받아서 내가 에어비앤비로 이용하고 끝나고 나서 또 저기다 체크아웃 하면 되는 거. 그리고 여기가 로비. 야, 크리스마스라 다 아주 이쁘게 꾸며놨네.
너 또 해줘. 내가 이거 들고 있을게.
뭐 진짜 이거 매기는 거라니까.
티준신이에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진짜 매기는 거라니까. 안녕하세요, 티준신입니다.
티준신입니다.
안녕하세요, 티준신입니다.
그것도 안녕.
안녕. <laughs> 네, 이거야. 매기는 거야 이거. 여기 봐봐, 여기 로비, 이 주차장이거든요. 1층이랑 3층 주차장 같은데 여기 물 나오는 거 봐. 대박이지. 막 물 흐르고 있어. 아무튼 이렇게 엣지, 여러분들 만약에 에어비앤비로 오시겠다 하면은 엣지도 괜찮은 데니까 추천해드리고요. 더베이스보다 한 2만원 정도 더 비싸요. 여기 잡으려고 하면 2만원 정도 비싸고, 그때그때 또 시기에 따라서 또 쌀 땐 싸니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 여기 묵은 형님이 얘기해 주는데 하나 이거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있어서, 화장실에서 샤워하는데 그게 불투명 유리 있잖아요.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데 이게 같이 온 일행이 이제 침대에 있으면 그게 약간 모자이크처럼 너무 민망하게 보이기도 해. <laughs> 그 실루엣이 보여. 그러니까 막 적나라하게 보이는 건 아닌데 실루엣이 보이니까 그거 좀 말해줬으면 좋겠다. 여러분도 혹시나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남자끼리 왔는데 친구 샤워하는데 그거 막 다 보이고 그러면 좀 찝찝할 수 있으니까 그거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에어비앤비에서 예약할 수 있는 엣지였고요. 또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4번. 아까 번역하니까 갈비라고 나왔잖아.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진짜 이렇게 갈비대가 있어. 립처럼 뼈대가 있어요. 오.